삼, 삼,
응?
그, 뭐야. 다들 사십시오. 저는 죽어도 됩니다. <laughs>
아, <laughs> 네. 오케이. 갑시당. 예.
갑시다.
아까 화이트 팀 있던 것 같은데, 생각해.
<laughs> 왜 박제를 한대?
어, 핑이 이상하다.
아발, 아발, 이빨이 더.
아야.
음, 나 길을 못 찾냐? 여기 어디야?
나 음식 먹고. 십, 십오 초쯤 가면 되지 않을까요?
음, 네. 네, 누텔라님 이제 그 하라는 대로 하면 됩니다.
아니, 아니에요.
저희 그냥 편하신 대로.
저는 몰라서 캐로님이 이거 해- 말해줘야 저 갈 수 있음.
네.
저 수동적인 아이.
캐로님이 말해주시고 책임은 누텔라님이 지는 걸로 알겠습니다.
어, 네, 그러시죠.
<laughs>
좋다. 네, 리기어는 누텔라님한테.
나이스.
아니, 이게 리기어가 있다고? <laughs>
어, 지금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
시련.
어, 핑 튄다. 뭐야?
어, 있다, 있다.
어, 어, 나이스!
네. 오, 씨. 어, 나이스.
어디 갔어?
<laughs> 오, 멋있는데?
와. 아,
나이스. 첫
사단에
야,
킬인데요?
들어가서 버렸.
뭐야.
얘네 갱컨에 유플, 이거, 네.
먹었어요?
근데 템 다 먹었어요, 저희.
나이스. 이거 뭐야?
이거 코어 들고 워킹하면서 돈비샤이로 가시죠? 돈비샤이 더 가까운.
좋습니다.
나이스.
아니,
이제 보이시는 거 다 물어서 죽여주시면 됩니다.
네.
뒤에 아까, 뒤에, 뒤에 있어요. 뒤에, 뒤에.
예?
어, 뒤에 있긴 한데.
뒤에?
안 와요. 지금 안 보여. 어, 보인다.
어, 있다. 야, 너 존나 멀리 있네, 씨.
진짜.
아,
아, 겁나 멀리 있네.
이거, 뭐야, 마침 기사 붙이구나.
전 아무 합니다.
나 뭔가 했네.
<laughs>
가자.
어, 핑 튄다, 자꾸. 뭐지?
저는 괜찮은데. 이게 케바케인가 봐요. 막 어떤 사람들은 튀고 어떤 사람들은 괜찮고.
약간 에스케이티가 좀 심한 것 같아요.
야,
에스케이가.
에스케이 쓰시는 분들이 다 안 좋던데.
음, 에스케이세요?
근데
이거 근데 어디로 가야 되나?
요 아래 저기 사우스 이스트 나가시면 돼요.
저는, 음, 네. 저는 엘지인데.
오, <laughs>
음, 저는
네, 엘지도 엄청 안 좋은 것 같아요.
뭐 엘지도 나 뭐라고 하긴 하는데.
알비온이 그냥
케이티가 제일 좋다고 막 사람들이 그러는 것 같던데.
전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엘지나 에스케이티나 둘 다 안 좋은 것 같은데 알비온이 이상한가? 어, 일단 일단 대상이 지금 구 분 남았네요. 네.
이거 넣고 오면,
이거 안 되시면 그냥 버리셔도 돼요, 어차피.
넣고 오면 한 남을 것 같아요.
그치만,
삼, 사 분 정도.
음, 보라코어 맛있는걸?
어,
보라코어 맛있, 맛있는데? <laughs>
브라코가 몇 점, 몇 점이었죠? 점수 오천 점 뒀나?
음, 모르겠어. 근데 초록이랑 파랑이, 파랑이 다음이 보라코어잖아요. 어, 뒤에 사,
어, 뒤에 뭐 쫓아와요. 물, 물으셔도 될 듯?
나이스 캐치.
나이스. 잠깐만, 이거, 어, 뭐야. <laughs> 뭐야, 이거.
아니, 잡아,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.
못 잡아. 못 잡아.
뭐야, 이거.
야, 씨, 평타.
없어.
아,
없어.
까비.
이 더블유가 없다. 신발도 없고.
쟤네 뭐지? <laughs>
아, 너 평타 왜 이렇게 짧아? 팔이 왜 이렇게 짧냐?
이거 바이트님 또 그럼 큐 이 번 하시죠? 네.
어,
딜럽시다.
세 개만 이번엔 캐런님이 지는 걸로.
헉. 와, 스표님 또 엄청 비싸게 오셨네? 이 순두에다.
근데 스피어님 부자라서 괜찮아.
스표님 부자예요?
네. 돈 겁나 많아요?
어, 뭐야, 어떡해.
앞에 뭐 아, 나 스쿨이야.
부럽다.
아, 씨.
실버가 없어가지고.
육 점 사 섬유 한 시간 남았네?
이제 다 그지라고 말하는 사람은
근데 우리 어디로 가요? 쇼어? 아닌데?
쇼, 쇼어 연습도 있어요. 네, 딱 저렇게 이제
골드 많잖아요. 삼십 밀리미터나 있으면은 부자네.
저는 지금 십 밀밖에 없는데.
내 옛날에 실버 없는데 파이트는 맨날 다녀서 안 쓰는 템 팔아가지고 돈 모아서 장비 사 맨날 이랬는데.
음.
응? 여기.
아, 이게 타이틀을 하면은 장비를 파는 게 귀찮아.
근데 이게 그냥 즉시 판매하거든요, 저 항상.
아, 어, 있다, 있다, 있다.
또.
어, 아래, 아래, 아래. Lutella님.
어?
어, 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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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이거 Lutella님 탓. 어?
아!
아이고.
아,
아니, 나 귓속말하고 있었어요.
어, 저 진짜 맛있다.
어, 맛있다.
우와, 잠깐만, 이거 힐러 있는데?
맛있는 애들이다.
그냥 힐러 있다, 이거.
있잖아요. 제가 있잖아요.
응.
제가
가자.
<laughs> 네, 하풀이네. 어, 사이클링 오셨다. 사이클링, 안녕하세요.
있어요.
안녕하세요.
어, 이거 저희 아웃포, 아웃포는 뭐야? 아웃포는 아니고 인큐브 하면서 로밍 하는데 아웃포 빼먹을 수 있으면 빼먹으려고요.
어, 저기 가죽도 있다. 오 점 사 가죽. 우와, 은신처 바로 옆에 있어.
저희 지금 그 쇼어입니다. 쇼어. 돈비샤이 은신처고 익스펜스 대형 보러 갈 거예요.
삼십 분 남았다.
이거 육, 칠 풀로 어, 하고 싶으신 세팅으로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저희 힐러 있고 스원 불징 있습니다. 맵이, 네, 사막 맵이 너무
아.
잠깐만.
싫다 진짜.
어따가, 어따가,
너무 더럽다.
죽는다.
어따가, 어따가, 어따가.
아니 왜 죽어?
<laughs>
뭐한테?
죽는다.
나이스.
나이스.
익스펜스. 어, 오케이.
우리 상자 갔다가 여기 이거, 이거 오 점 사 요거, 이거 먹으면.
네, 다녀오십시오. 어, 네. 나이스.
알게 하나요? 그래서?
어? 얘 뭐야? 야, 너 뭐야?
<laughs> 저희 저희 먼저 익스펜스 가시죠 그러면 이거.
네.
네.